안녕하세요 여러분, 히읗지읒 합격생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마지막 파트 국제금융론에 진입하게 되었네요. 제가 사는 지역은 이제 단풍이 다 들었어요. 이번 가을은 비가 많이 안 내려서 더 이쁜 단풍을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공부하시다가 힘드실 때 꼭 산책이라도 하시면서 힐링하시길 바래요. 사설은 이만하고 오늘은 제53장 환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제가 환율을 처음 배울 때 다른 부분들보다도 뭔가 안타깝게 틀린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예를 들어 용어를 혼동해서 틀리거나 잠시 정신이 혼미해졌을 때 계산이 엉키기 시작해서 주르륵 틀리는 경우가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환율 하락을 자국 화폐 가치의 하락으로 저도 모르게 잘못 읽는 경우처럼요. 만약 과거에 저처럼 이런 식으로 많이 틀리시는 분들은 꼭 단어에 대한 정의를 다시 견고히 하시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환율 문제들은 계산 문제가 굉장히 많아요. 쉬운 것들은 굉장히 쉬운 편이지만 빅맥 지수를 계산하라는 문제가 나오는 날에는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한번 계산을 잘못하면 다 꼬이기 때문에 평소 계산 연습을 많이 해놓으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환율 부분에서 자주 나오는 출제 포인트는 환율 하락과 상승에 따른 변화, 구매력 평가설과 이자율 평가설이 있습니다. 제가 시험을 준비했던 기간 동안에는 희한하게 국제통화제도 관련 문제들도 두 번 정도 출제되었던 것 같아서 같이 말씀드릴게요. 먼저 환율의 하락과 상승입니다. 환율은 보통 미국 1달러와 자국 화폐 간의 교환 비율을 의미합니다. 때문에 환율이 하락했다는 의미는 자국 화폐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상승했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말하자면 원화의 평가 절상이라고 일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환율이 떨어지게 되면 우리나라의 부담은 감소합니다. 예시로는 해외여행, 유학, 투자, 외채 상환이 존재해요. 위와 같은 상황을 문제에서는 이러한 상황이 지속될 경우 좀 더 나중에 해외여행을 계획할 것이다 라는 등이 문장으로 표현하곤 합니다. 환율 상승은 앞서 말씀드린 환율 하락과 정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으로 구매력 평가설과 이자율 평가설이에요. 구매력 평가설은 물가를 기준으로, 이자율 평가설은 이자율을 기준으로 환율을 평가한다고 간단하게 생각을 하시면 될 듯 합니다. 우선 구매력 평가설 같은 경우에는 역과 같은 식을 사용해요. 이를 변형하면 환율 상승률은 국내 물가 상승률 마이너스 해외 물가 상승률이 됩니다. 이자율 평가설 같은 경우 무위험 이자율 평가설과 유위험 이자율 평가설 두 가지가 있어요.
유위험 이자율 평가설은 구매력 평가설과 유사하게 환율 변화율은 국내 이자율 마이너스 해외 이자율입니다. 그러나 무위험 이자율 평가설은 선물 환율을 사용하는데요. 식이 복잡하긴 하나 꼭 외워두시길 바랍니다. 환율 곱하기 1 플러스 국내 이자율은 선물 환율 곱하기 1 플러스 해외 이자율이에요. 마지막으로 국제통화제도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국제통화제도는 조금이라도 알고 계시면 맞힐 가능성이 매우 커지지만 전혀 모르고 계시는 경우에는 저처럼 그냥 틀리기 마련입니다. 그러니 간단하게 정리만 하고 넘어가고자 해요. 국제통화제도의 변천은 금본위제도, 브레튼 우즈 체제, 스미소니언 협정, 킹스턴 체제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각각의 특징은 옆에 적어놓을 테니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봐주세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환율 부분은 이제 틀릴 일이 없다 싶을 때 꼭 한 번씩 다시 풀어봐줘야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공시는 언제나 반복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내가 다 알고 있다 싶어도 혹시 모르니 다시 한번 봐야 한다는 생각을 끝까지 가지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마지막 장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 남은 하루도 파이팅입니다. 다음에 봬요.